Fine with a high today of nineteen.
Quite cool.
네, 에너지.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 안녕. 예. 양. 아, 사랑해요, 솜씨. 물깼나 프로 같아. 유튜버 같아. 아, 팔 아파. 언니 나온다. 밑으로 내려가는 사람들도 보이고.
지금 하산 중.
지금 한 트레킹 한 지 다섯 시간, 여섯 시간, 아니 다섯 시간,
지금 다섯 시간 삼십 분.
다섯 시간 반이나 지금 트레킹을 하고 있는데 소감이 어떠실까요?
Happy.
Happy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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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한국에선 등산으로 볼 수 없는 view를 볼 수가 있어서 뉴질랜드 오시면 해볼 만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, 지금은 내리막이라서 그럴 수 있는데 코스가 대부분 능선으로 되어 있어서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. 괜찮나요? 등린이 분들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와, 이만큼 남았어요. 다 와간다. 가자. 사십오 분? 가보자고. 같이 가요, 준원상! <laughs>
비 와요.
비가 와. 마무리까지. 가봅시다.
함 들어갈까? 함 들어가? 와, 진짜 시원해. 너무 시원하다. 들어갈까?
나이스.
나이스. 고생했어, 지훈.
얼마나 걸렸어?
와, 이거 진짜 치킨집이다.
아, 크다.
오.
나 맥주 마셔도 돼?
먹어, 먹어. 나도 마셔도 돼? <laughs> 안녕하세요. 에이, 우리 딱 봐도 가능하지. 종류 진짜 많아. 오.
내가 좋아하는.
어? 나 저거 먹어봐야겠다. 잘 먹겠습니다. 드세요.